안녕하세요, 여러분. 품질 경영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는 Never Ending Q입니다. 오늘은 VDA 육 점 삼 P 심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 심사의 목적은 프로젝트나 공급업체의 초기 단계에서 기술적 준비 상태와 조직적 준비 상태를 철저히 평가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단계의 심사는 아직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실행되기 전에 잠재적인 리스크를 사전에 식별하고 이를 관리하기 위해 이루어집니다. 이 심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초기 단계에서 공급업체의 역량, 자원, 프로세스 상태를 면밀히 검토함으로써 품질 문제나 일정 지연 같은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P 심사는 효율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기반이 됩니다. 고객과 공급업체 간의 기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토대로 필요한 조치를 사전에 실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P 심사는 초기 단계에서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진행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 심사는 경우에 따라서 PA 심사, Potential Analysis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P 심사가 잠재성 분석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P 심사는 신규 공급업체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초반 단계에서 수행되며 해당 공급업체가 고객 요구사항을 충족할 잠재적 역량을 보유했는지 확인합니다. 실제 실행 전에 프로젝트 리소스, 기술적 준비 상태, 관리 체계를 평가하여 잠재적인 성공 가능성과 리스크 요인을 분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VDA 육 점 삼 내판에서는 명확히 피엘이라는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위해 PA 심사가 무엇인지 의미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P 심사는 프로세스 기반 접근법을 활용하여 공급업체의 역량과 프로젝트 초기 단계에서의 기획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 공급업체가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준비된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우선 공급업체의 조직적 준비 상태를 검토합니다. 여기에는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한 자원 배치, 인력 역량, 조직 내 역할과 책임의 명확성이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공급업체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실행할 기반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품질 관리 체계를 살펴봅니다. 품질 관리 시스템이 잘 정의되고 실행 가능한 절차가 마련되어 있는지를 점검하며 특히 품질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모니터링 및 피드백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관리 체계를 분석합니다. 초기 기획 단계에서부터 일정 관리, 리스크 평가, 변경 관리 프로세스까지 철저히 검토하여 프로젝트를 체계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핵심은 P 심사가 단순히 현재 상태를 점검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공급업체가 안정적인 프로세스를 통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 있습니다. 프로세스 기반 접근법은 이러한 평가를 더 체계적이고 일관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P 심사의 주요 심사 영역은 첫 번째로 기술적 역량입니다. 이 영역에서는 공급업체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설계 및 제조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 설계 역량과 기술적 문제 해결 능력을 점검하고 제조 공정이 안정적이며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지를 분석합니다. 또한 필요한 설비와 기술이 적시에 준비될 수 있는지, 그리고 고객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지 검토합니다. 두 번째는 조직적 안정성입니다. 여기에서는 비즈니스 연속성과 재무 상태를 중점적으로 확인합니다. 공급업체가 장기적으로 프로젝트를 지원할 수 있는 조직적 기반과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특히 인력의 이탈이나 조직 변화로 인해 프로젝트가 중단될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점검합니다. 세 번째는 프로젝트 관리 능력입니다. 이 영역에서는 공급업체가 프로젝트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리소스 계획과 타임라인 관리가 적절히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의 주요 일정과 milestone이 명확히 설정되어 있는지, 이를 달성하기 위한 인력과 자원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또한 일정 지연이 발생할 경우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대체 계획이 마련되어 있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 체계입니다. 이 영역에서는 공급업체가 잠재적 문제를 예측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응 전략을 얼마나 잘 수립했는지를 평가합니다. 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품질 문제, 공급망 리스크, 설비 고장과 같은 상황에 대한 사전 계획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리스크를 모니터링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도 중요하게 다룹니다. 필 심사가 수행되는 적절한 시기는 첫 번째 신규 공급업체 승인 시입니다. 신규 공급업체와 협력을 시작하기 전 해당 업체의 기술적, 조직적 역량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는 공급업체가 프로젝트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기본적인 준비 상태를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특히 초기 심사를 통해 공급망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품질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공급업체가 프로젝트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 상태인지 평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단계에서 리소스, 일정, 공정 계획 등이 제대로 수립되었는지를 확인하고 기술적 또는 조직적 결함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이를 통해 프로젝트 초기 단계에서 리스크를 파악하고 필요시 적절한 개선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술적 변경 또는 공정 전환 시입니다. 기존 공정에서의 중요한 기술적 변경이나 새로운 공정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질 때 필 심사는 필수적입니다. 이 시점에서 변경된 공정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지, 변경 사항이 전체 프로젝트 품질과 일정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설비 도입, 공정 이전 또는 주요 사양 변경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